기름집 딸. 깨를 갈아 쇠보자기에 싸서 네모난 화에 눌러놓고 기름받이 뙤병을 그 아래 놓아요. 기름틀 중간쯤 뚫린 구멍에 쇠대를 질러 허기진 배 짓누르며 맴을 돌아요. 4명 죽고 7명 남은 새끼들 조랑조랑 쇳대에 매달린 듯 땀 뻘뻘 숨이 차도 쥐어준 만큼 기름이 나오기 시작하면 울아버지 젖먹이 같은 미소 번져요. 허리 비틀리도록 돌고 나면 늑골에서 나온 누런 기름이 한 되뜨리 병 가득 차오르고 해종일 돌았어도 몫은 딱딱한 깻묵, 고소한 냄새도 기름도 몽땅 담아가고 노임으로 남기고 간 깻묵 덩어리, 썩혀 거름이나 될 그걸 먹고 자란 딸 아버지, 돌아보면 총알 택시처럼 지난 세월이에요. 몸을 짜서 닦아놓은 당신 길 따라 기름집 딸 거친 세상도 매끄럽게 건너왔네요.